제가 직접 먹을 그런 고추라서 농약은 한 번도 치지 않았어요. 그래도 이렇게 벌레 제대로 병충해를 안 타고 잘 자라줘서 참 고맙네요. 근데 자세히 보면은 또 약간 그런 벌레를 병충해를 타기도 했어요. 뭐 가끔 보면 탄저병 증상이 있는 것도 있고, 그리고 지금 뭐 이제 생기기 시작하는 것 같은데, 어휴, 징그럽죠? 이런 벌레들도 또 이렇게 뭐 생기기 시작하고, 그래도 아직까지는 약을 한 번도 치지 않았는데 이 정도 성과를 안 챙겨줘서 참 고맙네요. 8월 19일입니다. 어제 고추밭에 와보니까 노린재들이 많이 붙어 있어서 그래서 은행잎 발효시킨 거 노린재 효과가 있다 해서 그 액을 좀 뿌려주러 왔는데, 아유, 갑자기 비가 와버리네요. 뭐 약 뿌리는 게 효과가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은 지금 너무 뭐 잠깐 사이에 너무 개체수가 많아졌어요. 뭐 여기저기 보면 이렇게 막 무더기로 붙었는데 뭐 이래가지고 될 것 같진 않아요. 벌써 진액을 다 빨아먹고 있는데, 오늘은 일단 약 치는 건 힘들겠고, 이 노린재들이 붙어 있는 줄기를 좀 절단을 해서 일단 요거를 분리해서 좀 분리를 시켜 볼게요. 이거 보세요. 뭐 너무 많은데 이거 이렇게 절단을 해서 비닐봉다리에 담아서 일단은 요거 뭐 일단 이렇게 절단을 해서 이렇게 많이 있는 것도 덩어리들로 모여 있는 데는 좀 절단을 해서 이래 가지고 이걸 폐기 처분 좀 할게요. 뭐 자료 찾아보니까 이 노린재 이거는 참 잘 안 죽는다 그래요. 농약 쳐도 잘 안 죽는다 그러는데, 지금 이 종자 이거는 날개가 갈색이라서 갈색 날개 노린재라 그러던데, 그 은행 발효시킨 액이라든지 안 그러면 계피 뭐 그런 것들이 그 효과가 있다 그래서 오늘 준비를 해왔는데 비가 와서 그건 뿌리지는 못하겠어요. 그래서 일단 오늘은 이렇게 그 군집으로 모여 있는 줄기들만 몇 개 잘라가서 폐기 처분하고, 그 유기농 액 뿌리는 거는 다음에 맑을 때 와서 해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군집으로 있는 그 줄기들을 잘라 가지고 이렇게 밀봉해서 폐기 처분했습니다. 한두 마리 있는 거 손으로 이렇게 장갑 끼고 손으로 잡았는데, 아유, 그 냄새, 이상한 냄새. <laughs> 왜 노린재라 하는지 이유를 알겠더라고요. 자, 그 은행나무 잎사귀를 발효시켜 가지고 만든 유기농 뭐 살충제라 할까요? 예, 요거 뭐 양은 한 50에서 100배 정도 타가지고 쓰라고 그 안내가 돼 있는데, 예, 여기에 타서 예, 요걸로 분무를 해서, 이거 뭐 양이 얼마 안 되니까 분무기 등에 매는 분무기 꺼내기는 좀 그렇고, 이렇게 해서 좀 노린재가 많은데 그 부분적으로 좀 뿌려 볼게요. 예, 뭐 정확히 그 뭐 함량비를 계산할 수까지는 없을 것 같은데, 일단 한 50배를 한다고 생각하고 농도를 이렇게 맞춰봤어요. 자, 이제 가서 한번 뿌려 볼게요. 자, 엊그제 비가 예보돼 있어서 그 준비했던 유기농 살충제는 치지를 못했고, 그 대신에 이렇게 뭉쳐져 있던 노린재 특성이 이렇게 보면 이렇게 그 뭉쳐져 있어요. 이렇게 뭉쳐져 있던 덩어리들을 몇 군데 잘라 가지고 그것만 처리하고 왔는데, 아직도 보면은 여기저기 그 노린재들이 좀 있어요. 그래서 일단 딴 거는 이렇게 많이 뭉친 게 안 보이는데, 많이 뭉친 거는 엊그제처럼 이렇게 잘라서 버리고, 나머지는 은행잎 발효시킨 거 요거 해서 한번 분무를 한번 해줄게요. 예, 그 반통 있던 거 다 고추에 뿌려줬습니다. 근데 제가 좀 너무 늦게 도착했나요?
7시 20분인데 벌써 어두워져 버렸네요. 할 일이 좀 있는데. 예, 8월 27일입니다. 요 며칠 엄청난 폭우가 스치고 지나갔고요. 밭에도 여기저기 보면 약간의 그 피해가 있는데 다행히 큰 피해는 없습니다. 전에 비 오기 전에 그 노린재 방제를 위해서 그때 은행 그 발효액을 뿌렸었는데 지금 전반적으로 봐서는 거의 없어요. 아, 이거 보이 한 놈이 또 앉아 있네요. 그래, 일단 효과는 있는 것 같고, 그런데 요 옆에 동복콩을 하나 심어 놨었는데, 아, 여기에 또 다른 노린재들이 붙었기 시작했네요. 여기는 약을 안 뿌렸었는데. 예, 그래서 일단 그 은행 발효액을 뿌렸던 고추에서 그 갈색 날개 노린재들은 거의 없어진 것 같습니다. 예, 고추는 또 그 사이 또 많이 빨갛게 또 여기저기 많이 맺혔네요.